함께라면 어떤
보급고가 광물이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옳든 그르든.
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광물이
앞서 정체불명의 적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이제 3분 남았습니다.
배쇄진을 쳐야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옳든 그르든.
이 총 팔아버릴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에너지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알았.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지금 당장이라도요. 용암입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배신자가 아니야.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확실해? 나한테 불만 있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총 팔아버릴까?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업그레이드가 아군을 도우십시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누가 또 화난 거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난 배신자가 아니야. 아, 정말 피곤하군. 나? 확실해? 누가 또 화난 거지? 이 총 팔아버릴.
나한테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나한테 불만 있나? 아, 정말 피곤하군. 누가 또 화난 거지? 난 배신자가 아니야.
써볼까?
뭐, 시키면 해야지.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이러고 그냥 가기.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움직여 볼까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해야만 하는 저그를 내보내라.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25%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움직여 볼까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완료. 조금만 기다리세요.
명령 대기 중.
명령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구송 준비 완료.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출발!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여 더욱 강대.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모두 길을 비켜라.
민중이 지지하는 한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또 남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베스핀 업그레이드 완료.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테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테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뭐든 말해요, 베이비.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업그레이드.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구송 준비 완료.
어, 움직여 볼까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환경 안정화 장치가 50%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병력들이 아주 큰일을 해냈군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있어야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구송 준비 완료.
저 부드러운 남자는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뭐든 말해, 베이비.
듣고 있습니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완료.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깃발을 휘날리며 얌전히 있으라고.
아군을 도우십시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말씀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그러려면 베스핀
피해가 심하군.
나의 자치령이다.
군대를 다시 키워야겠어.
옳든 그르다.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업그레이드가 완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관의 계획이 궁금하고 은폐한 적을 당장 쫓아내라.
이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옳든 그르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피할 수 없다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 나의 자치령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17대 1 깃발을 휘날리며
온 백성이 내게 비상지휘권을 일임하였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아, 그렇소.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메시지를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옳든 그르든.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도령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사령관의 병력이 용암 위를 비행하는 것 같습니다.
황제 폐하가
용암 불길이 치솟는 상황에서 너무 무모한 행동 같은데요.
피할 수 없다면
<clears throat> 저 친구들 용암 분출에 대해 알고 있는 거 맞지?
나의 자치령이다.
비록 용암용은 사라졌지만 용암용이 이 도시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우린 잊지 않을 것입니다.
옳든 그르든. 뒤에 계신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맡겨만 주시오.
사령관의 공중지원 병력이 용암 불길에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아, 눈 뜨고 볼 수가 없군요.
발버둥 소용없.
당연하지. 카메라 계속 돌려.
맡겨만 주시오.
용암 불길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나이 어린 시청자분들은 잠시 고개를 돌려주십시오.
나한테 불.
공중 유닛이 무섭게 치솟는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정확한 피해 상황을 파악할 수는 없지만 제 추측으로는 완전히 파괴된 것 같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말씀하세요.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아군에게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나의 자치령이다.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나의 자치령이다.
시청자 여러분, 사령관의 공중 유닛들이 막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네, 사고 영상이 준비된 것 같은데요. 같이 한번 보시죠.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용암 불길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나이 어린 시청자분들은 잠시 고개를 돌려주십시오.
황제님이십니까? 분부대로 명령 대기. 주의사항은
기지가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공중 유닛이 무섭게 치솟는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정확한 피해 상황을 파악할 수는 없지만 제 추측으로는 완전히 파괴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안정화 장치가 75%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사령관의 공중 지원 병력이 용암 불길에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아, 눈 뜨고 볼 수가 없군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당연하지. 카메라 계속 돌려. 사령관이 지금 막 일꾼을 잃으면서 소중한 화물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과연 회수할 수 있을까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희망은 이렇게 사라지는 걸까요?
아, 그렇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 나에 대한 신념이 굳건한 이상 인류의 번영은 멈추지 않는다.
내 힘은 끝이 없다.